요번에는 이 부부가 이혼을 할 때, 자식이 어떻게 되는가, 자식이 엄마를 따를 것인가, 아버지를 따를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남편이라는 사람이 뭐, 이혼할 때는 여자를 엄청 괴롭혀. 바람도 피우고, 뭐, 밖에 여자도 있고, 집에 들어오면 막, 과함을 지르고, 또 폭력을 다스리기도 하고, 그러고, 돈도 안 주고. 그러니까 막, 여자, 마누라는 사람이 이된 거예요. 하, 저 남자가 어떻게 이혼을 안할 수, 할수 없나요? 이혼하는게 소원이라 그럼 이혼을 하자 그래 하는데 그 여자 마음은 나는 몸만 나갈 테니까 당신이 다 가져 자식도 당신이 키우고 집도 당신이 가지고 재산도 다 가져 나는 몸만 싸질머지고 나가도 밖에 나가서 식당에 일을 해도 내 혼자 살 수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동안 그 그런 과정 속에서 여자분은 바깥에 가서 일을 했어 일을 하니까 공장에 다니는데 요새 아, 하루 일당이 한 10만 원 정도 되면 한 250만 원이나 300만 원 정도는 번다는 말이에요. 그러고 좀 조금이 기술자가 되면 그보다도 많이 벌기도 하고. 열심히 일하니까 별로 돈쓸 데도 없고 충분히 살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조그마한 뭐 대도 하는 아파트지만 아파트도 뭐 남편 주고 그동안 가져온 살림이고 이런 거다 남편 주고 자기는 자기 옷, 입을 옷만 입을 거그 자기 소지품만 가지고 이혼을 하고 나온 거예요. 자식들도 아들들도 그 집에 주고 말이에요. 그, 이혼하고 난는데이 남자분은 지 좋아하는 여자를 데리고 와 사는 거예요, 둘이서. 사는데 자식들이 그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 모심애가 고등학생이고, 뭐, 어, 고등학교 졸업한 애들, 이, 뭐, 별, 별볼일 없는 둘이가 아버지란 사람이 들어오면 뭐, 과음이나 빽빽 지르고, 막 난리, 자식들 난리치기니까 다 싸질머지고 엄마한테 온 거예요. 그 당시에, 이혼할 당시에 아들 둘은 내가 맡을 때니까 집을 내주시오 해도 이혼할 수가 있었는데 여자 마음은 하도 남편 하는 행사가 들었고 지랄 같으니까 다 주고 몸만 나온다고 했는데 나오고 난 뒤에 보니까 자식들이 아버지 곁에 모니어서 엄마한테 왔는데 나는 니니는내 새끼 아니야. 쫓아낼 수도 없는 것 아닙니까. 남편은 얼시고 좋다고 집 팔아가지고 어디 그 시외로 다른 도시로 여자를 데리고 가버렸어. 엄마는 돈한푼 없이 나와가지고 자기 혼자서 달세방에 살면서 자기 생각에는 한 2년만 열심히 돈안 쓰고 벌면 한 4천만 원 모인단 말이야. 그럼 그것 갖고 전세라도 하나 얻고 그러면 혼자 살기가 참 좋다고 생각해서 달성판에 살고 있는데 자식들이 우르르 온 거예요. 엄마 여기 여기 잘래 뭐 이런 그래도 헤어졌던 자식이라 좋다고 엄마가 받아들였어. 받아들이고 뭐이게 기가 잘노릇시야어 그래 가지고 그때부터 그 여자분은 고난의 연속을 시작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절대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됩니다. 만일 자식 들을 가지고 아 남자분이 내 자식들은 내가 다 데리고 있을 테니까 이혼하자 해도 결국은 자식이 내한테 온다는 생각을 꼭 하셔야 됩니다. 그런 그 어떤 이상한 짓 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 유튜브 상에서는 당당하게 그동안 살아 있던 자식들을 내가 키울 테니까 양육권을 주시고 양육비를 주고 그에 대한 다만 보상을 받고 애들을 키울 수 있는 주거를 받아 가지고 이혼하라는 거예요. 왜? 거기야 나쁜 놈 만나면 감당이 안 됩니다 뭐 날마다 술 먹고 와서 곤조를 부리면 정말 그 꼴이 뭐 말도 안 되는 짓이거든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음이 결혼하기 전의 여자분이 내 유튜브를 본다면 정말 결혼 잘 하셔야 됩니다 그런 형편없는 양아치 같은 친구한테는 아무리 몸을 뺏기고 사랑을 한다고 하더라도 결혼은 상가해야 할 것입니다 그뒤 어찌 된줄 압니까? 이제, 그래, 그래, 걔들들 키웠어. 키워가지고, 한 놈은 이제, 그 뭐, 어, 공장에 다가, 나가고, 하나는 건설회사에 일을 하고 이러면서 장가를 갔어. 걔들도 열심히 이제 노력을 했지. 왜냐하면, 어려운 걸 겪었으니까. 결혼해 갔어요. 결혼해 갔어요. 저끼리 산다고. 엄마를 보지도 안 하는 거예요 이제 그동안에 어머니란 사람은 일할 수 있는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쭉 이렇게 애들이 결혼해서 다 가고 나면 60이 넘어 버려요 그럼 별로 일할 데가 없어 힘도 없고 그동안 자식들 키운다고 그 모든 걸다 바쳤고 근데 애들이 결혼해서 자는 줄 압니까 지 새끼 키운다고 엄마 안 돌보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어찌 생각하십니까 응? 내가 말하는 건 아주 각박할 련지 몰라도 사람은 언제든지 뒷날, 훗날을 생각하면서 자기 길을 찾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거 아주 중요합니다. 뒤에 그 중에 한 놈이, 이제 둘중한 놈은 하나는 결혼해 가서 그래 살면서도 아, 말로는 어머니 고생하죠. 못 자고 하지만은 어머니 우지하고 같이 삽시다. 이거 없어. 어머니 생활비가 좀 들죠. 하면서 좀 주는 것도 없어. 엄마는, 어머니는 계속해서, 어, 밤 새도록 식당에 가서 일하고 이러는데도, 그러던 차에 아들 하나가 아팠어. 아픈데, 암 진단을 받아 젊은 해가 그리고 난 뒤에, 맨 마지막까지, 그 병원에서 그 뒤치다, 뒤치다까리 하다가, 어머니는 나이가 60 중반을 넘어서, 이제, 에? 별로, 이, 이, 이 사회에서, 고령자라고 별로 지급도 못하는 상황 속에 있을 때아들 떠나보내고 혼자서 험황한 세상을 살아야 하는 이상한 일이 발생하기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음, 내가 남편과 이혼해야 되겠다고 생각할 때는 이혼 후에 일어날 상황을 자세히 생각해야 합니다. 그게 삶의 목표고 그렇게 하다가 죽으면 그만이죠. 죽는 것도 그냥 쉽게 퍽 죽어버리면 괜찮은데 그게 죽는 게 쉽지 않다고 해요. 그걸, 그니까 무슨 말인가 하니까 역경에서 이야기하는 태평성대라는 것은 주역에서 이야기하는 태평성대는 경제적으로 완전히 확보되었을 때 그걸 태평, 태평성대라 한다고 해요. 경제적으로 더 좋아졌을 때. 경제적으로 힘들면 그건 태평한 세월이 아니에요. 그니까 러 아무리 뭐 철학가고 시인이고 뭐 무슨 추위에 굶주리고 어? 힘들게 살면서 딸만 보고 그 실을 읊을수가 없는 것이 세상의 일입니다. 제일 중요한 건 경제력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속에 집합된 생활 속에 이게 쪼개질 때 분분할을 할때 어떻게 분할 이혼해야 내가 말년에 훌륭한 삶을 살 것인가를 여러분 꼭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사실은 우리나라의 이혼율이 50%가 넘었습니다. 역경은 이렇게 이야기 하거든요. 100명 중에 22명은 부부가 괜찮게 삽니다. 그럼 78명은 힘들게 살아요. 이혼하거나 막 불화 속에 산다고 해요. 그럼 어떻게 되어 있냐면 우리가 지금 56%가 이혼한다 하거든요. 결혼해서. 그럼 한 50%가 남는다고. 그 중에 한30% 가까이가 살면서도 그냥, 부부니까, 소가 닭보듯이 하고 산 그런 경우가 많고, 서로, 서로 간섭하지 않고 살고, 또 살면서도 남자는 나이가 들어 삼식기가 되놓으면 아침 먹고 나면 점심 해달라고, 저녁 해달라고. 사실은 그게 매일 똑같은 거 주면 사람 부역질 나요. 그럼 음식도 바꿔야 되고. 반찬도 해야 되고, 저, 아침 8시에 먹고 나면 12시에 점심 먹어야 되는데, 시간 한 서너 시간밖에 없어. 점심해주고 나면 또 저녁 먹어야 돼. 그런 챗바퀴 도는 생활을 해 나갈 수밖에 없는 이 세상을 여러분들 어떻게 지혜롭게 살아야 할 것인가? 그러지 않고 사는 방법이 없는가? 나이 들어 노년이 되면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여러분들이 항상 고민하고 살아야 될 것입니다. 그 속에 여자는 여자대로 자기 스스로의 경제력을 확보해야 되고, 남자는 남자대로 확실한 가정을 이끌 수 있는 경제적인 문제를 항상 고민하며 젊은 시절, 중년의 시절을 보내면서 말년을 맞이해야 합니다. 이게 역경이 가르치는 것 중에 하나죠.